우리 이번 시간에는 간접 인용 표현 정리해 볼 건데요. 그 중에서 간접 인용하려는 문장이 평서문인 경우의 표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용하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현재형인 경우를 볼게요. 먼저 형용사를 보면 형용사 어간의 받침이 있으면 다고 하다를 사용해서 간접 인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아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작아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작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형용사 어간에 받침이 없는 경우에도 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쉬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쉬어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쉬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쉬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동사를 볼게요. 동사 어간에 받침이 있으면 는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닫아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닫아요의 기본형은 동사 닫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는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닫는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동사 어간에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니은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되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되어요의 기본형은 동사 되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니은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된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명사를 볼게요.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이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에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학생이에요에서 이에요를 뺀 명사 학생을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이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학생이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으면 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가수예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가수 예유에서 예유를 뺀 명사 가수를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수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이번에는 인용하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과거형인 경우를 볼게요. 먼저 형용사의 경우를 보면 형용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면 뒤에 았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작았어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작았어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작다입니다. 어간의 모음이 아이지요. 그러면 그 뒤에 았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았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형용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이면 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쉬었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쉬었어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쉬다입니다. 어간의 모음이 이이지요. 그러면 그 뒤에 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쉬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다로 끝나는 형용사의 경우에는 뒤에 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행복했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행복했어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행복하다입니다. 행복하다는 하다로 끝나지요. 그러면 그 뒤에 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행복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동사를 볼게요. 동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로 끝나면 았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닫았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닫았어요의 기본형은 동사 닫다입니다. 어간의 모음이 아이지요. 그러면 그 뒤에 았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닫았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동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이면 뒤에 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되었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되었어요의 기본형은 동사 되다입니다. 어간의 모음이 왜이지요. 그러면 그 뒤에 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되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사 어간의 모음이 하다로 끝나는 경우에는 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공부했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공부했어요의 기본형은 공부하다입니다. 하다로 끝나지요. 그러면 그 뒤에 했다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공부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명사를 보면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이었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학생이었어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학생이었어요에서 이었어요를 뺀 명사 학생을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이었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학생이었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으면 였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가수였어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가수였어요에서 였어요를 뺀 명사 가수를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였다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수였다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마지막으로 인용하려는 문장이 평서문이고 미래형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경우를 볼게요. 먼저 형용사를 보면 형용사 어간의 받침이 있으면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서 간접 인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을 거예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작을 거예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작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작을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형용사 어간에 받침이 없으면 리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실 거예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실 거예요의 기본형은 형용사 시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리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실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동사를 볼게요. 동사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동사 어간의 받침이 있으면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닫을 거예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닫을 거예요의 기본형은 동사 닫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닫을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동사 어간에 받침이 없으면 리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될 거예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될 거예요의 기본형은 동사 되다입니다. 어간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리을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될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명사를 보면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일 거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일 거예요를 간접 인용해 볼게요. 학생일 거예요에서 일 거예요를 뺀 명사 학생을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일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학생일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는 경우에도 일 거라고 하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가수일 거예요를 간접 인용해보면 일 거예요를 뺀 명사 가수를 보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그 뒤에 일 거라고 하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수일 거라고 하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간접 인용하려는 문장이 평서문인 경우의 표현을 정리해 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